훈이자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앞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제가 왜 차에 탔고 편의점에서 건전지랑 음료수를 샀을까요? 먼 길을 떠나야 되기 때문이죠. 건전지는 카메라 마이크 건전지고요. 이제 저는 60km를 운전해서 가야 되고요. 1시간 10분을 가야 됩니다. 심지어 태풍이 오고 있는 이 날씨에 떠나려고 합니다. 바로 테이스티훈 컨텐츠 때문이죠. 오늘 테이스티훈은요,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짜장면을 찾아서 떠납니다. 사실 제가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짜장면 먹었었죠. 990원짜리. 근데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은요, 제가 그 영상을 찍고 한 달도 안 돼서 그 짜장면집 짜장면이 가격이 올랐습니다. 1,800원으로 올랐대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1,000원짜리 짜장면이 가장 저렴한데요. 전국에 두 곳이 있는 것으로 제가 일단은 확인이 되는데, 일단 한 곳으로 떠날 거예요. 여러분들 솔직히 태풍 오는데 운전 60km 하면요, 거의 목숨 걸고 갑니다. 그래도 가야죠. 노력 빼면 시체인 테스트훈입니다. 살도 빼야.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잊지 마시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미스. 가지. 여러분들 여기는요 안양시 동안구 귀인동이라고 하네요. 좀 걸어가면 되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여러분들 도저히 못 찾겠어서 부동산 닫았네. 여기 있네? 뭐야 이거야? 아, 여기 있네. 안양시민이 다 아는 그날까지 짜장면 1,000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도착을 했는데요. 예, 여기 조명이 이게 굉장히 얼굴만 비춰가지고 약간 귀신 같기도 하고요. 예. 그래도 귀신 같은 비주얼은 아니잖아요. 예, 잘생겨갖고. 자, 아무튼 제가 사실 990원짜리 짜장면을 먹어봤기 때문에 오늘 1,000원짜리 짜장면 확실히 전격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 제 혀에 아직 그게 남아있거든요. 이 혀 밑쪽에 아직 면발이 남아있어가지고 그게. 아무튼 1,000원짜리 짜장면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숟가락은 없고 젓가락만 이렇게 딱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일단 양으로 봤을 때는 당시 짜장면과 굉장히 비슷해요. 양으로 봤을 때는 정확하게 이 정도 크게 집으면 한 번에 집혀집니다. 중요한 건 맛이 중요하겠죠. 일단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뭐 이렇게 돌려도 그냥 비벼지는 것 같아요. 향은 나쁘지 않아. 향은 일단은 괜찮네요.
어우, 괜찮다. 여기 면발은 그때 990원 짜장면과 비교를 하면요, 면발이 일정해요. 물론 수타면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기계로 뽑아서 일정하게 뽑아진 면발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 확실합니다. 이거는 확실히 차이가 나요. 그건 수타면이었고요. 그래서 울퉁불퉁하고 약간 칼국수 면 같은 경우도 있었는데 이거는 굉장히 일정한 면발입니다. 일단 소화하기도 좋고요, 넘기기도 좋아요. 편하죠. 예. 그리고 여기 고기가 있습니다. 당시 그때 990원 짜장면은 비계가 많았는데요, 여기 살코기 그래도 이게 있네요. 괜찮네. 그리고 여기 양배추도 있네요. 양호한 베스트 시츄에이션이죠. 예, 지금 굉장히 맛있어요. 오늘 첫 끼거든요. 일어나자마자 운전해서 여기 와가지고 첫 끼 먹고 있는데 맛있다. 아주 a little, 정말 조금의 어떤 약간 매콤함이 느껴지는데 약간의 근데 그 매콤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비교를 하게 되는데 그때 990원 짜장면 같은 경우는 제가 멘트로도 했을 건데 약간 싱겁다, 심심한 맛이다 이랬었는데 싱겁네요. Very 안 약합니다. 여기 밥 비벼 먹어도 돼요. 제가 봤을 때 밥도둑입니다. 짜장면을 컷 삭제. 근데 말이죠, 제가 주문을 이것만 한 게 아닙니다. 1,000원짜리 짜장면도 있는데 2,000원 짜장면도 있더라고요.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2,000원 짜장면도 있습니다. 확실히 양이 조금 늘어난 느낌이죠? 그릇도 변경됐어요. 춘장이 확실히 위에 확실히 덮어줬고요. 면발량이 와우, 기하급수적으로 늘었습니다. 과연 맛은 동일할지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 근데 가격별로 이렇게 양도 조절이 되면서 그런 거는 정말 다양한데? 사실 여러분들 저렴한 음식이라는 게 제가 그때 그 200원 떡볶이 먹었을 때 떡 하나에 200원 저렴한 거 아니다 라고 하신 분도 있었어요. 적은 돈으로도 그거를 시도할 수 있고 먹을 수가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고, 사실 그리고 그때 그 떡볶이의 떡이 큰 건데 제가 들어서 작아 보이는 겁니다. 아, 친구들 형 알아? 아, 알아? 아, 오케이. 형 잘생겼어. 오케이. 구독했어? 알림 설정도 했어? 아, 양호야. 양호야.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맛은 동일합니다. 근데 양이 두 배로 늘어났다는 거죠. 예. 냥냥. 그때 당시 짜장면이 아쉬웠던 점이 제가 간짜장이랑 또 비교했었지 않습니까? 그때 많이 달랐어요. 일반 짜장이랑도 990원 짜장면이 맛이라든지 면발이라든지 많이 차이가 있었는데 현재 이거는 균일합니다. 균일하다는 거에서 제가 점수를 좀 드릴게요. 제 점수는요 100점입니다. 1000점 만점에. 아직 제 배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100점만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짜장면이란 게 입에 딱 가득 넣었을 때 어떤 그 포만감, 행복함, 이게 또 중요하거든요. 아, 이 가격으로 이 맛과 이거 낸다는 게 쉽지 않아요. 이 집 잘해. 이 집 잘하네. 두 번째 그릇도 하나, 둘, 셋. 다 먹었네요. 예. 여러분들, 제가 또 주문하면서 정말 놀랐던 점은 1,000원짜리 메뉴가 하나 더 있어요. 군만두가 1,000원입니다. 도대체 몇 개를 얼마나 주길래 1,000원인가? 그리고 어떤 맛이 날지 먹어보겠습니다. 하나당 333.33333333원이네요. 이것도 중요해요. 군만두를 먹고 싶어. 근데 내가 4,000원짜리 시키면 남길 것 같고 그래서 못 먹고 이렇게 되는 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1,000원으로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을 수가 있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저가 음식이 이래서 좋은 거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음식은 첫째는 맛이죠. 바삭바삭하게. 안에 만두 소도 나쁘지 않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향도 이게 이 집들의 어떤 음식들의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향이 은은하게 계속 이게 느끼하지 않게 해주네.
아, 진짜 조용히 해라.
예, 이거야. 이게 만두죠. 여러분들, 사실 이 집의 짜장면은 곱빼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일반 짜장면에 곱빼기가 있는데 여기에 왕곱빼기가 있어요. 살다 살다 왕곱빼기는 전 처음 들어봤는데요. <laughs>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옆에서 초등학생들이 이렇게 먹는 사람 처음 봤을 겁니다. 이건 더 커요. 살다 살다 이렇게 큰 짜장면은 많이 못 보거든요. 물론 뭐 괴물 짜장면 이런 것도 있지만 3,000원에 이 양이라고요. 3,000원이야. 아니, 3,000원에 어떻게 이 양이 나오지? 면발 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와, 가능해? 아니, 가능해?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 어우, 야, 이거는 진짜 물건인데? 입에 들어갈 준비가 다 됐네요. 와, 미쳤다. 양이 진짜 어마어마하네. 양으로 따졌을 때 이게 1이면 이건 2고요. 이건 4예요. 제가 봤을 때 체감상 4야. 그리고 나는 120. 이건 뭐야? 군만두를 이렇게 양념에 딱 적셔가지고 흠뻑 적셔가지고 이거지. 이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친구도 그냥 와. 한 번에 와, 한 번에. 그 모자이크로 처리해줘. 어떻게 해줘?
모자이크 안 해도 저 유튜브에서 보고 싶어요.
안 해도 돼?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아, 얼굴 안 나온다, 친구. 목 잘렸어 지금.
저는 모자이크 처리해.
아, 모자이크 처리해줘. 그럼 서 있어 계속. 알지?
이렇게 막 눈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갑자기 즉석 팬미팅이 됐는데요. 자, 하나, 둘, 셋. 미스. 아, 좋았어요. 맛있는데 근데 여기? 자주 와요 여기?
맛있죠? 네? 네. 저 영상 다 봐요. 거짓말 안 치고.
양호하네.
구독도 했어요.
공부 잘하지?
잘해요.
아, 역시. 뭐야, 화질 실화야? 화질 뭐야?
미스.
어떻게 된 거야? 2G야?
네.
아, 공부해야 되니까.
맞아요.
나이가 구분 되냐 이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알았어, 제가 고마워.
예, 감사합니다.
후. 여러분들, 아, 진짜 맛있게 먹었고, 떡볶이에 이어서 두 번 연속으로 가격에 비해 맛이 정말 좋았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정말 맛이 좋았어요. 여러분들도 이게 그 안양 근처, 예, 안양 맞나 여기? 어디야 여기? 저 죄송한데 친구 여기가 안양 맞아요? 아, 안양 맞죠? 아, 오케이. 혹시나 안양 근처에 사시거나 뭐 안양 놀러 오실 분들은 여기 짜장면 한 그릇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 대비 굉장히 양호하다. 친구 나 알아요? 아, 양호. <laughs> 우산 왜 그렇게 들고 다녀요?
아니, 그 우산 부서졌어.
아, 뿌렸어요? 오케이. 잘 가요, 친구. 안녕. 아무튼 여러분들 이 정도 노력하는데 진짜 이 비를 뚫고 왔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전 그럼 다음 테이스티훈 그리고 다음 영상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